퇴사 후 통장 잔고 십이만 원. 그가 삼 년 만에 부자 된 이유는 단 하나였다.
통장에 십이만 원 남기고 퇴사한 사람이 어떻게 삼 년 만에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누구나 알고 있지만 대부분 실천하지 않는 단 하나의 원칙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원칙은 지금 여러분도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돈도 인맥도 없던 사람이 인생을 바꿀 수 있었던 핵심은 뭐였을까요? 답은 간단했어요. 바로 정해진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가는 것. 단순한 진리지만 그걸 끝까지 지킨 사람만 결과를 바꿨습니다. 일. 퇴사 후 남은 건 딱 십이만 원, 그리고 무력감. 그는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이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게 된 이유는 단순했어요. 이 일 평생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회사를 그만둔 날 통장에 남은 돈이 십이만 원뿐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세상이 이렇게까지 무서울 줄 몰랐어요. 그날 처음으로 컵라면을 끓이며 울었죠. 이. 그는 멘토에게 단 한 가지 조언을 들었다. 막막했던 그는 우연히 알게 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한 자수성가 멘토의 글을 읽게 됩니다. 그 멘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절대 불안감으로 움직이지 마라. 루틴으로 버텨라. 시스템으로 굴려라. 그는 그 말을 마음 깊이 새겼고 그날 이후 단 한 가지를 결심합니다. 삼. 작은 행동을 루틴화하자. 그가 스스로 정한 원칙은 단순했습니다. 불안해도 망했어도 하루에 이것만큼은 반드시 한다. 아침 일곱 시 기상 후 산책 이십 분. 스마트 스토어 상품 리서치 한 시간. 하루 한 개 블로그 포스팅. 수익과 소비 내역 정리. 에스엔에스 한 줄 마케팅 일기. 처음엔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고 수익은 영 원이었죠. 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불안할 때일수록 뭔가를 더 하려고 하지 말고 정해진 걸 그냥 하자고 생각했어요. 사. 삼 개월 뒤 처음 들어온 사만 원. 하루도 빠짐없이 루틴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째 되는 날 스마트 스토어에서 처음으로 사만 원짜리 주문이 들어옵니다. 그는 그날을 절대 잊지 못합니다. 돈이 아니라 희망이 왔어요. 누군가가 내 시스템에 반응해줬다는 게 전율이었죠. 오. 그는 돈보다 구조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는 이후 본격적으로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스마트 스토어 판매 구조, 블로그, 인스타로 유입 경로 확보, 고객 응대 자동화, 발송 대행업체와 계약, 수익을 다시 광고로 재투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수익을 쫓을 때보다 구조를 만들 때 더 잘 따라왔어요. 육. 일 년 반 뒤 월 천만 원 수익을 돌파하다. 루틴은 점점 시스템이 되었고 그 시스템은 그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월 매출 이천오백만 원, 순이익 천만 원 이상. 혼자 일해도 자동으로 굴러가는 구조.
재고, 발송, 응대 모두 시스템화 완료. 그는 이제 더 이상 불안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루틴을 지키며 자기 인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칠. 그가 말하는 성공의 단 하나의 이유. 그는 말합니다. 운도 배경도 없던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작은 루틴을 시스템화한 것입니다. 의지에 의존하지 않고, 기분에 따라 움직이지 않고, 감정이 무너져도 루틴은 지키고, 루틴이 나를 다시 세웠다는 것. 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루틴 다섯 가지. 지금부터 여러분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돈이 되는 루틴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아침 삼십 분 독서, 요약 메모. 지식의 축적, 나만의 콘텐츠 자산이 됩니다. 이. 하루 소비, 세 줄 일기처럼 기록. 의식하지 못한 새는 돈을 막는 데 필수입니다. 삼. 에스엔에스 한 줄 콘텐츠 작성. 생산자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하게 됩니다. 사. 관심 있는 수익 구조 리서치 이십 분. 지식이 쌓이면 기회는 자연스럽게 눈에 띕니다. 오. 자기 전 내일 계획 세 줄 정리. 무의식의 방향이 정해지면 실행력이 달라집니다. 구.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된 습관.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이 과정을 거쳤습니다. 방향을 정하고, 시스템을 만들고, 꾸준함을 의무로 삼고, 감정보다 루틴을 믿었죠. 돈은 실력보다 습관을 따라갑니다. 혹시 지금 통장 잔고가 불안한가요? 내 인생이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두려우신가요? 그렇다면 기억하세요. 지금 시작한 작은 루틴이 당신을 삼 년 뒤 부자로 이끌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의 루틴이 당신의 인생을 시스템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이 결국 모든 것을 바꿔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지금 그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그게 바로 부자의 시작입니다.